중이 능률김 팔 과 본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 Who is Happy인데요. 까마귀의 이야기를 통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는 내용입니다. 바로 본문 들어가겠습니다. Who is happy? 어, once upon a time, 옛날 옛적에 라는 뜻이죠. 뭐 같은 표현으로는 a long time ago 정도가 있고요. There was a crow who lived in a forest. 어, 까마귀가 한 마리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까마귀냐면 숲에서 살았던 까마귀가 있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어, 뭐뭇이 있다 없다를 얘기하고 싶을 때 쓰는 유도부사가 there이 쓰이고 있고요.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은 동사 뒤에 나오는 명사가 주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a crow라는 명사에다가 수일치를 해야 되는 부분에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there was a crow, 과거 시제니까요. is가 아니라 was, 그리고 수일치해서 were이 아니라 was인 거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까마귀이긴 까마귀인데 어떤 까마귀냐면 who lived in a forest예요. 어, 숲에서 살았던 까마귀입니다. 어, 우리가 원래 동물은 사람 취급을 하지 않아서 관계대명사를 쓸 때 which를 쓰는 걸로 배우지만 이 이야기에서는 지금 우화거든요. 그래서 crow지만 사람처럼 이야기도 하고 사람처럼 나오기 때문에 관계대명사 who를 쓰고 있는 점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who 뒤에 보면은 주어가 안 보여요. 왜냐면 이 who가 그 주어를 어, 먹어버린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주어를 먹은 주격 관계대명사로 보시면 되겠고 앞에 동사가 was, 과거였기 때문에 뒤에 live도 관계대명사절의 동사인 live도 lived 이렇게 과거 시제로 써야 되는 부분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crow는요 was very happy with his life. 아, 까마귀는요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의 삶에 만족했습니다. 뭐뭐에 만족하다 할 때 be happy with 전치사 with로 연결하는 부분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지금 전체적으로 once upon a time이기 때문에 시제가 전부 다 과거 시제가 나온다는 부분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He always looked at himself in the water. 그는 항상 봤습니다. 그 자신을 봤습니다. In the water. 물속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봤습니다. 라는 뜻이죠. 지금 always라는 빈도부사가 쓰였어요. 빈도부사는 일반 동사 앞에 쓰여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부사의 위치 잘 파악하셔야겠고 뭐뭐를 보다 할 때 전치사 at 쓰는 것도 잘 보시고 자기가 자기의 모습을 본 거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쓰이고 있죠. 그래서 himself라는 것도 잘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He thought no one was more beautiful than he was. 그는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이러이러 이러 이러하다고 생각을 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여기 생략되어 있는 게 보이셔야 되고요. 어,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어, 아무것도 없었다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제가 다 과거 시제로 일치하고 있는 거 한 번 더 보시고 비교급 표현이 나오고 있어요.
그보다 더 아름다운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더 아름다운이라는 비교급이 쓰이고 있고 비교급을 쓸 때는 뒤에 than하고 비교 대상이 나오는 것도 보셔야 되고요. 앞에 주어진 주어랑 뒤에 비교 대상이 형태가 일치해야 되기 때문에 앞에서 no one was라고 한 것처럼 뒤에서도 he was 이렇게 쓰고 있는 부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관계대명사 나왔던 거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마지막에 비교급 표현 쓰는 방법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어, one day라는 표현도 과거의 어느 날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시제는 계속 또 과거 시제로 나오게 될 거고요. The crow saw a swan on the lake. 아, 그 까마귀가 봤습니다. 백조를 봤습니다. On the lake에서 호수에서 이제 백조가 있는 거를 본 거죠. 그래서 호수에서 할 때 백조가 호수 위에서 이렇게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on the lake 전치사 on 쓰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시제는 역시나 과거 시제로 쓰이고 있습니다. The swan is so white, he thought, but I'm so black. 백조는 정말 하얗구나 라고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I am so black, 나는 너무 어, 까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어, 지금 시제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문장의 전체적인 시제는 과거 시제지만 이렇게 따옴표로 연결된 문장은 직접 화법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말했던 당시에 그 말을 그대로 전달하는 거기 때문에 현재 시제로 써야 됩니다. 그래서 따옴표 안에 묶인 문장은 현재 시제다라는 것도 한 번 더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나 하얀데 나는 너무 까맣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I've never seen such a white bird before. 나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Such a white bird before. 전에 이렇게 하얀 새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라는 문장인데요. 여기서 지금 현재 완료 시제가 쓰이고 있어요. 왜냐하면 언제 본 적 없는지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본 적이 없다라는 사건이 중요한 거죠. 만약에 언제 봤는지 언제 보지 않았는지 시점이 중요했다면 과거 시제를 썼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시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건이 중요한 거기 때문에 어, 현재 완료 시제를 쓰고 있다는 거를 잘 보셔야 되고 현재 완료 시제의 네 가지 용법 중에서는 한 번도 본 적이 없다. 경험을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네 가지 용법 중에서는 경험이다라는 것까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완료 쓸 때 어, 피피의 형태 잘 보셔야 되죠. 그래서 see, saw, seen 삼 단 변화 한 번 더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하얀 새를 한 번도 본 적 없다라는 뜻이죠. 그렇게 하얀 새라고 형용사를 강조할 때 우리는 such a 형명의 어순으로 쓸 수 있어요. 어, 만약에 so를 쓴다면 so 형 a 명이죠. 그래서 so white a bird 라고도 쓸 수 있겠지만 여기서는 such를 이용해서 such a 형명 어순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His beauty shines so brightly. 그의 아름다움은 너무나 어, 밝게 반짝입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그는 a swan이겠죠. 그래서 swan의 아름다움은 너무나 밝게 빛나고 있다. 라고 어, crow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네, 이번 문장에서는 우리 현재 완료 시제 쓰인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Such a 형명 이런 표현, 어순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swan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그러므로 이 백조는 뭐뭐임에 틀림없어. 여러분, must라는 조동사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죠. 뭐뭐 해야만 한다라는 의무를 말할 수도 있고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강한 추측의 의미를 가질 수도 있어요. 여기서는 가장 행복한 새임에 틀림없어 라는 강한 추측을 의미하고 있는 조동사 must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 다음에는 동사의 원형이 쓰여야 돼요. 여러분이 비동사를 되게 많이 놓치시거든요. 그래서 must 하고 the happiest bird 이런 식으로 많이 하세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비동사가 꼭 필요합니다. 동사가 없는 문장을 쓰시면 안 돼요. 그래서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라고 하셔야 되고 지금 가장 행복한 새라고 최상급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러분, 최상급은요, 이에스티를 붙여서 만드는데 중요한 점은 앞에 관사가 함께 쓰인다는 점이죠. 그래서 the happiest bird라고 the를 빼놓지 않도록 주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할 때 전치사 in 하는 것도 주의 깊게 보십시오. 자, 여기까지는 따옴표로 묶인 문장이었기 때문에 어, crow가 그냥 하는 말을 그대로 전달하는 거였기 때문에 현재 시제를 썼지만 이제 다시 또 과거 시제로 돌아갔죠. 그래서 he went to the swan. 그래서 그는 백조에게 갔습니다. 그리고 expressed his thoughts. 그의 생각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생각을 말했습니다죠. 그래서 said 대신에 어, expressed라는 표현을 쓰고 있네요. Actually, 그러자 the swan said, swan이 말합니다. 사실은 I thought, 나도 생각했어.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that I was the happiest bird. 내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했어. 그죠? 최상급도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the happiest bird인 거 보시고 뒤에 I was the happiest bird라는 완전한 문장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쓰이고 있는 거 보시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I thought I was the happiest bird 라고 해도 괜찮겠죠. But then I saw a parrot. 그런데 내가 누구를 봤냐면 parrot, 앵무새를 봤어요. 자, 그런데 앵무새를 보니까 Now I think the parrot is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아, parrot을 보자. 지금 나는 생각해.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앵무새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해 라고 이야기합니다. 시제를 정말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과거에 나는 생각했어. 내가 과거에 가장 행복했던 새라고. 그런데 now, 지금은 나는 생각해. 현재 시제죠? 뭐라고 생각을 하냐면 the parrot is. 그죠? 그래서 시제, 시제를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현재 생각하는 거니까 the parrot is라고 현재 시제 쓰는 것도 잘 보셔야 되고 최상급 표현이 여러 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아, 지금 the parrot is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라는 완전한 문장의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것도 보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페이지에서는 지금 어, 최상급이 세 번이나 나왔어요. 그래서 최상급, 어, happiest 할 때 y를 i로 바꾸고 est 붙여야 되는 거라든지 관사 the를 꼭 써야 되는 부분, 이런 것들 잘 체크하시고 그리고 시제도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과거에 생각했을 때는 I was 지만 현재 생각할 때는 the parrot is라는 거, 이런 것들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crow asked why he thought so. 아, 그래서 이제 까마귀가 물어봤습니다. 왜 그가 그렇게 생각하는지. 여기서 말하는 he는 아, the swan이겠죠? Swan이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여기서 말하는 so는 뭐겠어요? 뭐라고 생각했어요? Swan이 the parrot is the happiest bird라고 생각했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를 물었습니다. 아, 지금 간접 의문문이에요. 아, 커다란 문장 속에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라는 의문문이 들어간 간접 의문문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순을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The crow asked why did he think so가 아니라 why he thought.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써야 되는 거 잘 보시고요. 역시나 시제 주의 깊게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The swan answered. 아, 백조가 대답했어요. 뭐라고 바- 대답을 했냐면 The parrot has colorful feathers. 아, 앵무새가 아름다운 깃털을 가지고 있다. He is more beautiful than I am. 그래서 그는 나보다 더 아름다워요. He must be proud of his appearance. 그는 분명히 그의 외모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지금 역시나 따옴표로 묶인 문장은 어, 다시 또 현재 시제로 쓰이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시제를 잘 보셔야 될 것 같고 비교급도 나왔어요. 그가 나보다 더 아름답다. 그래서 more beautiful than 하는 거 보시고 he is, I am 이렇게 비교 대상의 형태를 서로 일치시켜주는 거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He must, must 또 나왔죠? 어, 여기서도 역시나 뭐뭐임에 틀림없다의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비동사 빼놓지 않도록 조심하셔야 되겠고 뭐뭐를 자랑스러워하다, 자부심을 느끼다 할 때 쓰는 표현 be proud of까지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우리 간접 의문 나왔던 거 어순이랑 시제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비교급 또 나왔으니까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아요. The crow then flew to the parrot. 그래서 이제 앵무새에게 가봤습니다. Fly의 과거 시제는 flew죠. 그래서 시제 형태 잘 보셔야 되겠고 그리고 말했습니다. 뭐라고 말을 했냐면 The swan said, "You are the happiest bird because you have colorful feathers." 아, swan은 말했습니다. 백조가 말했어요. 당신이, 너가 어, parrot이죠? Parrot이 are the happiest bird라고 말했습니다. 아, 지금 잘 보셔야 되는데 swan이 말한 건 과거 시제에 말했죠.
그런데 당신이 happiest bird인 거는 현재도 포함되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제 일치를 하지 않고 you are 이라고 현재 시제 쓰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고 지금 목적어 절이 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다는 것도 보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조는 말했어요. 당신이 가장 행복한 새라고 말했어요. 왜냐하면, 그죠? 접속사 because가 쓰이고 있죠. You have colorful feathers. 당신이 알록달록한 예쁜 깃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가장 행복한 새라고 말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아, 지금 이유를 얘기할 때도 뒤에 you have colorful feathers라고 문장이 오고 있기 때문에 접속사 because를 쓰셔야 됩니다. 여기에 because of라는 전치사를 쓰시면 안 되겠죠. 그런 부분도 잘 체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여기 you are the happiest bird 할 때 시제 일치하지 않고 현재 시제를 써야 되는 부분 잘 보시면 되겠습니다. The parrot explained. 그러자 앵무새가 설명했습니다. I lived a very happy life until I saw a peacock. 나는 아주 행복한 삶을 살았어요. Until I saw a peacock. 내가 공작새를 보기 전까지는 정말 행복하게 살았습니다. 지금 until의 의미, 뭐뭐 할 때까지의 의미죠. 그래서 until이라는 접속사로서 지금 쓰이고 있다는 거 잘 보셔야 되고요. My feathers are colorful. 나의 깃털들은 알록달록해. But 하지만 the peacock의 feathers는 are colorful하고 big하고 그리고 gorgeous. 아주 멋져. 웅장해. 아주 크고 어, 알록달록하고 웅장하고 멋져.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아, 지금 feathers가 복수기 때문에 동사 are 하고 있는 것들 잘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So he is loved by everyone. 그래서 그는, 여기서 말하는 그가 peacock겠죠. Loved by everyone. 모든 사람으로부터 사랑을 받아 라고 얘기를 하죠. 아, 지금 peacock가 누구를 사랑을 하는 게 아니라 peacock가 사랑을 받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동사를 be 피피의 형태로 쓰고 있는 거 잘 보시고 누구누구로부터 할 때 전치사 by로 연결해야 되죠. 그래서 by everyone 하는 부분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수동태 잘 보셔야 되겠죠. The crow then visited the peacock at the zoo. 아, 자, 그래서 이제 까마귀가 방문했습니다. 누구를 방문했냐면 아, 공작새를 방문했죠. 근데 공작새는 어디에 있어요? At the zoo. 뭐죠? 동물원에 있습니다. 전치사 at 하는 것도 보시고요. There were a lot of people around the peacock. 아, 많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공작새 주변에 할 때 전치사 around 하는 거 보시고요. 뭐뭇이 있다 하는 유도부사 there이 또 나왔죠. A lot of people, 많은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복수로 과거 시제로 were 하는 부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they praised him for his beauty. 아, 그리고 그들은, 여기서 they가 a lot of people이겠죠. 많은 사람들은 그를 칭찬했습니다. For his beauty, 그의 아름다움에 대해서 칭찬했습니다. 할 때 전치사 for로 연결하는 부분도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The crow thought. 그래서 까마귀는 생각했습니다. 이러이러이러하다는 것을 생각했죠? 그러므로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여기 생략되어 있는 게 보이셔야 되고요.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peacock가, 공작새가 must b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아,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새임에 틀림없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조동사 must 또 나왔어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라는 강한 추측을 하는 뜻의 조동사고요. 어, 비동사 빼놓지 않게 조심하시고 최상급 또 나왔으니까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유도부사 나왔을 때 비동사의 형태 주의 깊게 보셔야 되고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된 부분 이런 것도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After all the people left, 어, 모든 사람들이 떠난 후에 접속사 after이죠. The crow는요, started to talk to the peacock. 어, 까마귀가 시작했습니다. 뭐 하기를 시작했냐면 어, 공작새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Start라는 동사의 목적어로 to talk가 쓰이고 있죠. 이야기하는 것을 이라고 목적어가 어, 쓰이고 있는 겁니다. 어, 그런데 start의 목적어는요, to부정사 말고도 동명사도 가능하죠. 그렇기 때문에 started talking to the peacock 라고 해도 맞는 문장이라는 거 체크하시고요. 아, 얘기합니다. Peacock, you are so beautiful. 너 정말 아름답구나. Many people come to see you every day. 아, 많은 사람들이 오는구나. 너를 보기 위해서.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의 목적이네요. 그러므로 in order to나 so as to로도 바꿔 쓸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On the other hand, 반면에 라는 표현 빈칸 나올 수 있겠죠? When people see me, 사람들이 나를 볼 때 they chase me away. 아, 그들은 나를 쫓아내. 아, 많은 사람들이 너를 보러 오는데 아, 나는 사람들이 쫓아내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이에 on, 아, on the other hand라는 아, 접속 부사가 올 수 있다는 것도 아셔야 되고요. 뭐뭐 할 때라는 접속사 when도 보시고 아, chase me away 여기 잘 보셔야 되겠죠. Chase away라는 이어 동사예요. 뭐뭐를 쫓아내다. 이렇게 이어 동사가 쓰였을 때는요, 목적어를 원래는 가운데 써도 되고 뒤에 써도 돼요. 그러나 이 목적어가 이렇게 대명사일 때는요, 꼭 중간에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에 chase, chase away me 이렇게 쓰면 틀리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me의 위치, 목적어의 위치를 잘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I think you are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그래서 나는 생각해. 너가 가장 행복한 새라고 생각해. 여기 또 목적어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 생략되어 있네요. 그리고 최상급 여러 번 나오고 있으니까 꼭 스펠링이라든지 관사 써야 되는 부분 잘 체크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to부정사의 용법, 목적어, 목적어 역할을 하고 있는지, 부사적 용법의 목적인지 이런 것들 잘 보시고요. 이어동사 쓸 때 목적어의 위치 이런 부분 잘 체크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자 the peacock가 말했습니다. I may be the most beautiful bird, but I'm not happy. 나는 아마도 가장 아름다운 새일 수는 있어. 새일지도 몰라 라고 추측을 하고 있는 조동사 may죠. 여러분, may는요, 추측 또는 허가의 의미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추측의 의미로 쓰이고 있고요. 내가 가장 아름다운 새일지는 몰라도 나는 행복하지는 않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 지금 최상급이 또 나왔어요. The most beautiful bird. 그죠? 그래서 최상급 쓰는 거, 아, beautiful이 삼음절이기 때문에 앞에 most를 쓰고 있고 관사 the도 쓰는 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Because of my beauty, 나의 아름다움 때문에. 지금 because라는 전치사가 나왔어요. 이번에는 because of라는 전치사가 나왔습니다. My beauty가 어, 명사죠. 명사 구조. 그렇기 때문에 전치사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만약에 문장을 연결한다면 접속사 because만 쓰는 거 아시죠? 그래서 because랑 because of가 구별이 되셔야 되고요. I am stuck in this zoo. 아, 내가 아름답기 때문에, 나의 아름다움 때문에 나는 동물원에 갇혀 있어. 내가 누구를 가둔 게 아니라 나는 갇힘을 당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수동태로 be stuck in 이라는 표현이 쓰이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Unlike me, 나와는 다르게 라는 전치사죠. You aren't kept in a cage. 너는 우리의 새장 안에 갇혀 있지 않아. 너가 누구를 가두는 게 아니라 너가 갇힘을 당하는 거죠. 그러므로 또 수동태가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aren't kept 라고 수동태의 부정형 쓰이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고요. I want to be like you. 나는 너처럼 되고 싶어. 그죠? want 다음에 to부정사 쓰는 거 보시고요. 여기서는 뭐뭐처럼의 전치사로 쓰인 like입니다. unlike의 반대말이죠. 빈칸으로 나오면 쓰실 줄 아셔야 될 것 같고요. Because you can go anywhere. 왜냐하면 너는 어디든지 갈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나는 너처럼 되고 싶어 라는 문장입니다. 아, because 나왔어요. You can go anywhere 이라는 문장을 연결하고 있기 때문에 because라는 접속사 쓰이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아까 나왔던 because of랑 구별해서 보셔야 되겠죠. 그리고 긍정문이지만 어디라도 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anywhere 쓰이고 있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 because of랑 because 구별하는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수동태가 두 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수동태 표현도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습니다. After the crow talked to the peacock, 까마귀가 peacock, 그 공작새죠. 공작새에게 이야기를 한 후에 접속사 after죠. He started to think. 그는 생각, 생각하기를 시작했습니다. Start 또 나왔네요. Start 다음에는 목적어로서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지만 동명사가 올 수도 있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to think도 맞지만 thinking 이라고 해도 되는 것까지 같이 보시고요. 뭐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시작했냐면 about who the happiest bird was. 간접 의문문이 또 나왔네요. 가장 행복한 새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생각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어, 원래는 who was the happiest bird? 라는 의문문이었죠. 그런데 어, he started to think about 이라는 커다란 문장 속에 들어가면서 간접 의문문이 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순 주의 깊게 보셔야 돼요. 그래서 who, the happiest bird라는 주어, was라는 동사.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으로 와야 되는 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The crow thought to himself. 아, 까마귀는요, thought to himself. 마음속으로 생각하다죠. 혼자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The peacock's feathers are impressive, but he is stuck in a cage. 어, 공작새의 깃털은 are impressive, 인상적이야. But 하지만 he is stuck in a cage. 그는 새장 안에 갇혀 있어. 라고 이렇게 혼자 생각을 하는 거죠. Peacock의 feathers가 복수니까 수일치하는 부분 잘 보시고요. 그가, 여기서 말하는 he는 peacock겠죠? 공작새는 is stuck, 갇혀 있음을 당하고 있기 때문에 수동태로 계속 쓰고 있는 부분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번 페이지에서는요. 아까 간접 의문문 나왔을 때 어순 주의 깊게 보셔야 되겠고 수동태 표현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I don't have colorful feathers. 나는 알록달록한 예쁜 깃털을 가지고 있지는 않아. But I'm free to fly anywhere. 나는 자유로워. To fly anywhere. 어디든지 날아갈 수 있도록 자유로워. 라고 이제 혼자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긍정문이지만 어디든지 라는 표현 anywhere 쓰이고 있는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뭐뭐하기에 자유롭다. Be free to 부정사 쓰는 거 보셔야 되겠습니다. The crow went back to the forest. 아, 까마귀는요, 그래서 숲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어디 어디로 돌아가다, go back to 하는 거 보시고요. 시제 다시 한번 잘 보셔야 되겠죠? He looked at himself. 그는 그 자신을 봤습니다. In the water again. 다시 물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He looked at himself in the water again and saw the happiest bird in the world. 그는 봤습니다. 그 자신의 모습을 봤습니다. 어, 뭐뭐를 보다 할 때 look at 하는 거 다시 한번 보시고 자기 자신의 모습을 본 거기 때문에 재귀대명사 쓰이는 거 잘 보셔야 되겠고요. 어, 다시 봤습니다. 그리고 saw 봤습니다. 누구를 봤냐면 어, the happiest bird, 어, 가장 행복한 새를 보았습니다. In the world. 이제는 자기가 자신의 모습을 물에 비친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가장 행복한 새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지금 and라고 병렬 구조 어, 접속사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시제 다시 한번 잘 체크하시고요. 최상급 워낙 여러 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최상급 쓰는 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페이지에서는 다른 것보다 병렬 구조로 연결되었을 때 시제 잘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까마귀의 이야기를 통해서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내용이었습니다. 중이 능률김 팔 과 본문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